자, 이번에는 두 번째 공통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상풍력발전소 건립과 반대하는 지역 어민에 대한 입장을 질문드리겠습니다. 자, 정부의 에너지 전환 정책 시행으로 신재생 에너지 개발에 대한 투자가 늘어나면서 황금 어장으로 알려진 통영 욕지도 해상에 대규모 해상 풍력발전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자, 미래를 위한 투자의 개념으로 신재생 에너지 개발도 중요합니다만 통영시와 고성군의 어민들은 풍력발전소가 건립이 되면 바다 자원 고갈과 생태계 교란으로 생존권을 위협받는다 하면서 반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해상 풍력발전소 건립에 대해서 양 후보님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밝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통질문의 답변 시간은 각 후보당 이 분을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더불어민주당 양문석 후보부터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관련 발전 사업자가 이미 허가를 두 개 회사는 허가를 받고 있고요. 그다음에 준비 중에 있는 사업자는 다섯 개가 있습니다. 하나하나 그 추진됐던 내용들이 어, 강석주 이전에, 강석주 시장 이전에 이제 많이 준비가 되어 왔었습니다. 그리고 강석주 시장이 들어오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국비와 지방비를 그 삼십일억인가요? 해가지고 실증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 그 바람이 얼마나 부는가, 그리고 생태계 교란이 얼마나 일어나는가, 즉 어민들의 피해 정도를 체크하고 또 사업성을 체크하는 실증 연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오월 말 정도에 이 연구 용역 결과가 나온다고 합니다. 조금 지켜보시고 어, 결과를 보고 어민들 피해가 현실적으로 존재를 하면 저는 풍력발전 사업 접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일 분이 남았는데 마무리하시겠습니다.
네.
예. 자, 공통질문은 해상풍력발전소 건립과 반대하는 지역 어민에 대한 입장을 여쭤보고 있습니다. 공통질문에 대해서 미래통합당의 정점식 후보 이 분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전 말씀을 드리면 저는 해상풍력발전소 건립에 대해서 결단코 반대를 하고 합니다. 잘 아시겠지만은 통영의 전통산업은 수산업입니다. 특히 욕지도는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수산업이 번창할 때 남해안 업 전진기지로, 전진기지로 활용될 정도로 수산업의 중심지였습니다. 욕지도 해역은 난류와 한류가 만나는 황금어장으로 어민들의 혁명, 혁명과도 같은 해역입니다. 해상풍력발전소가 건립된다면 건설 시에도 해양오염은 불가피합니다. 그리고 건설 후에도 운영 과정에서 소음과 진동으로 어장이 황폐할 해질 것입니다. 어민들의 삶의 터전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인데 지역구 국회의원으로서 당연히 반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통영시장도 시의원의 시정질문에 어민들이 반대한다면 안 하겠다라는 답변을 했습니다. 정말 전기가 필요하다면 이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탈원전 정책을 폐기하고 신한울 삼, 사호기 건설을 재개해서, 재개함으로써 충분합니다. 신한울 삼, 사호기 중단은 이로 인해 가지고 두산중공업을 파산지경으로 이를 몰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원전 기술은 전 세계적으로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문 대통령께서도 한국 원전 경쟁력은 최고라고 인정해 줄 정도라면서 해외에서 원전 세일즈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원전 기술을 포기하면서까지 자연을 파괴하고 어민들의 삶까지 파괴했어야 되겠습니까? 탈원전 정책을 폐기하고 해상풍력발전소 건립을 백지화해야 합니다.
예, 해상풍력발전소 건립에 대해서 공통 질문을 드렸습니다.